십 년 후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상상해 본 적 있나요? 로봇이 길거리를 돌아다니고 에이아이가 회사를 운영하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아요? 맞아요. AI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하면서 우리 직업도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은 에이아이가 없애버릴 가능성이 높은 직업들과 그 대신 새롭게 떠오를 유망 직업들을 깊이 파헤쳐 볼게요. 과연 여러분이 지금 하는 일은 십 년 후에도 안전할까요? 끝까지 같이 고민해 보세요. 먼저 에이아이가 어떤 직업들을 대체할지 궁금하지 않아? 전문가들이 예측한 걸 하나씩 풀어보자. 좋아. 첫 번째는 콜센터 상담원이야. AI 챗봇이 벌써 고객 문의를 처리하고 있잖아. 예를 들어 은행에 전화하면 "안녕하세요, 고객님. 계좌 확인은 일 번, 카드 분실은 이 번" 이런 목소리 들어본 적 있지? 그게 이제 사람 대신 AI 음성으로 바뀌고 있어. 기업 입장에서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에이아이를 쓰면 비용도 줄고 효율도 높아지니까 점점 더 도입하는 추세야. 진짜? 그러고 보니 요즘 전화 걸 때 사람 목소리 듣기가 더 어려워졌네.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다. 두 번째는 일반 사무직이야. 특히 데이터 입력이나 문서 정리 같은 단순 반복 업무를 말하는 거야. 알피에이 기술, 그러니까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가 이걸 다 해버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주문 내역을 엑셀에 입력하거나 송장 정리하는 일을 사람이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소프트웨어가 몇 초 만에 처리해줘. 그럼 사무실에 사람이 없어도 되겠네. 나중에 커피 타는 로봇까지 생기면 진짜 할 일 없어질지도. 세 번째는 은행 창구 직원이야. 요즘 모바일 뱅킹이 대세잖아. 스마트폰으로 송금하고 대출 신청도 하니까 은행 지점에 갈 일이 거의 없어졌어. 심지어 에이아이가 고객 상담하고 대출 심사까지 해줘. 예를 들어 미국에선 이미 에이아이가 신용점수 분석해서 대출 승인 여부를 몇 분 안에 결정한다고 하더라. 와, 그러니까. 나도 은행 갈 때마다 텅 빈 창구 보고 놀랐었는데 앞으로는 아예 지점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겠다. 다음은 뭐야? 네 번째는 번역가야. AI 번역 기술이 엄청 발전했잖아. 구글 번역이나 DeepL 같은 도구가 문장을 자연스럽게 바꿔주니까 기본적인 번역은 이미 에이아이가 다 해내. 예를 들어 외국 사이트에서 제품 설명 읽을 때 버튼 하나로 한국어로 바뀌는 거 본 적 있지? 근데 소설이나 영화 대사처럼 감정과 맥락이 중요한 번역은 아직 사람이 필요해. 맞아. AI 번역 써봤는데 가끔 어색한 문장이 나오더라. 감성적인 건 역시 인간의 손길이 필요하네. 다섯 번째는 택시기사랑 트럭 운전사야. 자율주행차 기술이 점점 현실이 되고 있잖아. 테슬라 오토파일럿이나 웨이모 같은 회사가 이미 도로에서 테스트하고 있고 심지어 싱가포르에선 자율주행 택시가 시범 운영 중이야. 몇 년 후면 에이아이가 핸들을 잡고 손님을 태우거나 물건을 배달할 수도 있어. 대박! 그럼 내가 택시 탈 때 기사님 대신 로봇이 운전하는 날이 오겠네. 운전 피로도 없고 안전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다. 마지막은 패스트푸드점 직원이야. 요즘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로봇이 햄버거 만드는 곳이 늘고 있잖아. 예를 들어 일본에선 로봇팔이 감자튀김 튀기고 버거 조립까지 해내. 미국의 한 체인점은 주방을 완전 자동화해서 직원 수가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더라. 사람 손은 점점 덜 필요해지는 추세야.
진짜 충격적이네. 이렇게나 많은 일을 에이아이가 대신할 줄이야. 너는 어떻게 생각해? 맞아, 좀 무섭기도 해. 근데 사라지는 직업이 있으면 그만큼 새롭게 생기는 일자리도 있잖아. 이제 유망 직업으로 넘어가자. 좋아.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 시작해보자. AI 시대에도 살아남고 뜰 직업 다섯 가지야. 첫 번째는 뭐야? AI 개발자랑 데이터 과학자야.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려면 그걸 설계하고 운영하는 사람이 필수지. 예를 들어 챗지피티 같은 모델을 만들거나 기업 데이터를 분석해서 전략을 세우는 일이야. 요즘엔 AI 윤리 문제도 커져서 이런 전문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 그러니까 기술 배워두면 어디 가서든 쓸모 있겠네. 나도 코딩 좀 해볼까 고민될 정도야. 두 번째는 심리 상담사랑 코치야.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읽고 감정을 분석할 수 있어도 진짜 마음을 위로하고 공감해주는 건 사람만 가능해. 특히 요즘 사람들이 스트레스 관리나 삶의 목표를 찾는 데 관심 많잖아. 예를 들어 기업에서 직원들 멘탈 케어하는 상담사 수요가 늘고 있다고 하더라. 맞아. 기계가 아무리 똑똑해도 따뜻한 말 한마디는 사람한테서 나와야지. 이건 절대 안 사라질 것 같아. 세 번째는 창작자야. 작가, 예술가, 콘텐츠 크리에이터 같은 직업 말이야. 에이아이가 소설을 쓰고 그림을 그릴 수 있어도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감성은 인간만의 영역이야. 예를 들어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들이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는 콘텐츠는 에이아이가 따라할 수 없지. 그러네. 나도 유튜브 계속하면서 사람들한테 영감 주는 일을 하고 싶어졌어. 에이아이가 도와줄 순 있어도 주인공은 나야. 네 번째는 로봇 공학자랑 AI 윤리 전문가야. 에이아이와 로봇이 많아질수록 그걸 설계하고 관리하는 사람이 필요해. 또 에이아이가 편견 없이 공정하게 작동하도록 법률이나 정책도 만들어야 하잖아. 예를 들어 유럽에선 AI 규제법이 강화되면서 이런 전문가들이 주목받고 있어. 흥미롭네. 기술이랑 법이랑 같이 다룰 줄 알아야겠다. 미래엔 이런 융합형 인재가 대세일지도. 마지막은 고급 의료직이야. 의사, 간호사, 생명공학자를 말하는 거야. 에이아이가 엑스레이를 분석하고 진단을 도와줘도 최종 치료 결정이나 환자 손잡아주는 건 사람이 해야 해. 특히 유전자 편집이나 정밀의학 같은 첨단 분야가 커지면서 이런 전문가 수요가 더 늘어날 거래. 와, 의료는 진짜 대체 불가능한 영역이네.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사람 목숨 다루는 건 인간의 몫이야. 이 직업들 들어보니까 AI 시대가 와도 희망이 보이네. 너는 뭐 하고 싶어졌어? 음 창작자나 상담사 쪽이 끌리네. 사람들한테 영감 주거나 위로하는 일이 좋을 것 같아. 너는? 난 AI 개발자 도전해볼까 싶어. 기술로 세상을 바꾸는데 한몫하고 싶네. 우리 같이 미래 준비해볼까? AI 혁명은 무섭기도 하지만 분명 새로운 기회도 열어줘요. 여러분도 지금 자기만의 강점을 찾아 준비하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어요. 맞아. 여러분 지금 하는 일이 십 년 후에도 안전할까요? 댓글로 현재 직업이나 꿈꾸는 일 알려주세요. 이 영상 재밌고 유익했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구독 안 하면 에이아이가 밤에 따라다니는 하하.